엄마 밖에 봤어?
엄마가 커튼 쳐놓은 거야. 타이탄 집을 제주해갖고 그냥 이게
응. 어머, 여기는 막 이러네?
바다도 보이고 그래 거기.
아, 진짜 너무 좋다.
빨리 들어가 씻을 거.
어.
라고 할까나? 쉬는데. 그리고 저기가 뭐예요?
전경을 보여줘야지.
이제는 내려갑니다.
나 못 왔어.
너무 빠릅니다.
왜요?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오빠가 저에게 참 부족한 거 아니야라고 물어봤지만 나를 가장 많이 키운 거야.
허니버터입니다.
네 오빠는 너 없으면 어쩔 뻔했냐.
오, 여기 일단 괜찮아.
길라무다.
되게 귀여워.
어딨어?
이거요. 되게 귀여워. 누나 여기가 샘물이래.
잠깐만, 가봐. 가봐.
샘이 나오는 데인가 봐.
뭐로?
아, 저기가 샘물이래요.
뭘 가? 뭘 봐? 여기도 올레길인가?
저기가 만남의 장소입니다.
올레길인가 봐. 올레길이 엄청 많아. 뭐.
엄마 다녀오세요.
금방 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려고 했던 게 아니야? 왼쪽이야?
오른쪽 맞아. 오른쪽 위인데 금방 가.
그런데 우리가 잠깐 왼쪽으로 왔는데.
빨리!
<laughs>
정말 여기야.
나 엄청 빨리.
진짜 빨라. 빛보다 빨라 지금.
아니에요.
아니야?
빛은 달리기 선수 챔피언이에요.
얘기해줘.
어? 여기 어디예요?
우리 지금
어? 일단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엄마, 엄마랑 우동 나눠 먹을까?
엄마는요?
어? 우동, 우동?
아, 진이는 지리 먹을래?
응.
훈이랑 우동, 나 뭐야?
지리 안 먹을 거야?
지리? 지리 뭐?
매매매매.
저희 짬뽕밥 3개랑요.
네. 짬뽕밥 3개랑 우동 하나 주세요.
만두는 필요 없어.
만두 하나씩 시켰어. 아, 만두도 하나 주세요.
그래?
아니, 이거를.
아니야, 진이랑 나랑 먹으면 돼요, 엄마.
아니, 너도 이거 먹어. 어?
야, 어머니 편해.
덜어 먹을 거니까.
그 너무
덜어 먹을 거니까.
언니 수영복.
또 쳐봐. 또 춤춰. 에이.
야, 결론은
에이.
3살 때 오고 4살 때 오고 지금.
찍어 먹어. 한 2년마다 오고. 아예 저렇게 하다가 밤에 지쳐서 자는 애들도 안 자지.
나 안에 들어갈래.
아, 엉덩이 아파. 아.
여기다 할까?
거기다 해도 돼.
거기다 해도 돼. 여기다 해도 돼.
네가 알아서. 안 오면 평생 안 좋은 길로 가야 한다.
후회할 것 같다.
저주야?
뭘?
달리기만 했냐?
네?
달리기만 했어?
달리기만 했죠.
작아서.
바다 보.
뭔데요?
네?
왜 감사한데요?
들어가셔도 돼요. 입실하면 전화 달라고.
아.
뭐가 감사한데요?
분수 전용이야?
오, 야, 진짜 특이하다.
특이하다, 그치? 들어갈 수 있어?
누나 가방 되게 무거워. 우리 가방보다 더 무거워 누나 걔.
생각보다 예뻐.
이뻐.
얘네들 셋이
생각보다 좀 덜 예쁜데.
덜 예뻐? 왜 어디가? 이거 엄마가 힘들게 찾았는데.
얘네들 셋이 자기 좀 좁을 것 같다.
그래도 좀 더.
우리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도
여기가 얘네가 자기가 낫지 않아?
그때 갔던 데보다 좀.
사이즈는 다 똑같아.
<laughs>
왜 웃어?
왜? 왜? 뭐가?
아빠요. 저기에 저기보다 있어요.
뭔데?
아빠가
뭐 있는데?
저기서 저러고
아유, 어우 진짜 저 씨. 아우 진짜 쟤 왜 저래?
진짜 깜짝 놀랐어.
아우 왜 저래 쟤?
생각보다 넓다. 저는 되게 좁은
야 근데 니네 셋이 자기 지금
너무 웃기다.
아, 괜찮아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그리고 언니 와인도 먹어도 된대요.
아, 그래?
와인이랑
안타깝네.
고양이 안녕.
귀여워. 안녕.
천천히 너무 가까이 가지 않기.
구리다리 구리다리 구리 하! 구리다리 구리 아 구리다리 구리다리
빨리 가서 머리 말려. 머리 말려 빨리.